자, 투표가 완료가 됐죠. 그래가지고 TOTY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어차피 결과는 다 똑같아요. 132가 나올 거고 비속이 될 겁니다. 결국에는. 가자. 그래도 혹시 몰라. 네, 절대로 아니죠. 에반데르. 진짜 에반데? 그러면은 에반데르의 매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안 봐도 비디오죠, 이런 거는. 이거는 진짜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. 132니까 아래로 내려가야 됩니다. 어? 뭐야? 왜지? 잠깐만, 지금 TOTY 매물이 지금 에반데르가 왜 저렇게 톨리소 543장. 와, 이거는 팔면 안 되겠네요. 나중에 많이 오를 때 팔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냐 이거? 어쨌든 네, 이렇게 TOTY를 뽑아봤고 여러분들도 한 번씩 뽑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